알렉시 오간도와 함께 2017 이글스의 원투펀치를 이룰 우완 투수 비야누에바 선수입니다. 188cm의 신장이고요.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 메이저리그 상당히 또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봅니다.
볼카운트 2볼 2 스트라이크. 외야 쪽으로 뻗어갑니다. 왼쪽 좌익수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았습니다. 3루자 홈으로 스타트. 김용희가 들어왔습니다.
큰 부상이 올 수도 있는데요. 잘 잡아냈네요.
그렇습니다. 계속된 풀카운트 승부. 이번엔 빗맞습니다. 내야를 벗어나지 못했고요. 1루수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합니다.
상대로 해서 결정적인 순간에서도 좋은 타격을 해줬던 선수예요.
네. 바깥쪽 투수 직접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1루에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처리합니다. 위기에 몰렸던 비야누에바, 그러나 한 점만을 실점하면서 일단 이닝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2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이 시작이 됐습니다. 타석의 이병규 선수의 홈런포로 스코어 1대1 다시 동점으로 2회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2할 7푼 1리의 타율을 기록했던 이병규 선수인데 이 기대에 비해서는 좀 아쉽사 시즌에 3할대 타율 16개 홈런 87타점, 이때 모습이 굉장히 좋았었잖아요.
그렇죠. 지난 시즌에 초반에 이병규 선수
제스처를 좀 취했었는데요. 그래서 기회를 다시 한번 이어갈 수 있습니다. 볼카운트는 2볼 2 스트라이크. 5구 삼진! 오늘 경기의 첫 번째 탈삼진 이병규 상대 정성훈 선수로 이어집니다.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언제나 꾸준한 성적을 기록해주는 베테랑 타자들인데요.
훈련 방법도 그렇고요. 맡겨놓으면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해주는 선수예요.
바깥쪽 커트해내면서 파울. 지난 시즌도 기록했던 정성훈 타자입니다. 바깥쪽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자 유강남.
이제 좀 긴장이 풀린 것 같은데요.
네. 초구 바깥쪽 벗어났지만 지금도
스트라이크는 안 되긴 했습니다만, 이제 조금씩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네. 유강남 선수도 이번 캠프를 통해서 굉장히 체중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요.
예전에 민첩성이 좀 없었다면 또 유강남 선수가 강한 어깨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만 더 민첩성만
4구 첫 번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5구 스윙! 풀카운트. 네. 풀카운트 피치 스윙 삼진! 이번 이닝 KKK 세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는 비야누에바입니다. 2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아주 좋은 역할을 많이 해줬다는 거죠.
네.
높게 떠오릅니다. 빗맞은 타구는 내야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유격수 하주석 물러서며 잡습니다. 첫 번째.
커브를 섞어 던지면서 타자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해주네요.
네, 땅볼 타구 1루수 이번에는 베이스 밟습니다. 네.
그것도 포지션이 주 포지션이 유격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잘 맞힌 타구, 그러나 2루수 권경학 끊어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비야누에바 선수의 호투는 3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을 다시 세 타자로 마감을 짓고 있습니다.